안녕하세요. 민민유튜브 민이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요, 젤리 필이라는 게임인데 흐물흐물 거리는 약간 테트리스 그런 개념인 것 같아요. 다음 단계 다음 단계 이렇게 넘어갈 수 있는데 저는 과연 몇 단계까지 갈지 궁금합니다. 되게 어떤 게임이길래 사람들이 이렇게 좋아할까? 저도 한번 체험해보고 싶었어요. 흐물흐물거리는 테트리스 해보자고. <laughs> 이게 뭐야? Level up! Next. 이거를 방향을 돌려서 잡아 당겨서 떨구면 쏙. <laughs> 이게 느낌 너무 이상한데? 뭐 기분이 너무 이상해요. 이거를 이렇게 잡아 당겨서 슝. 생각보다 너무 쉬운데? 아, 이제 조금씩 어려워지는구나. 이렇게 잡아 당겨서 여기다가 떨궈주고 여기다가 떨궈주고. 좋아요. 이거를 또 머리를 써야 되는데 이거를 여기서 여기다 떨궈주고요. 이제 점점 어려워지고 있어. 짠! 좋아. 이제 점점 어려워진다. 9레벨. 하, 일단 얘는 여기야. 그리고 얘는 이렇게 세워야겠지. 좋아, 좋아. 어려워진다. 일단 이 녀석이 여기, 그 다음에 얘 여기. 오! 쟤 왜 저래? 야! 너 그렇게 꼬꾸라지면 안 돼. 쟤가 왜 갑자기 꼬꾸라졌을까? 이렇게 하고 얘는 여기다가 Good. 이건 또 무엇이단가? 이건 막 집어던져도 되는 거 아니야? 집어던져! 알아서 들어가겠지. 그렇지. 일단 얘부터 집어넣어보자. 얘 집어넣고 얘 집어넣고 얘 집어넣으면 딱 되지. 그렇지. 이건 어떻게 하는 거야? 하하, 설마. 밀어넣어! 밀어넣어! <laughs> 이런 테트리스가 어딨어? 구겨넣기 테트리스인데? 그 다음에는 여기 여기다 이거 넣고 얘가 여기 들어가고 야야야야야, 얘가 먼저야. 얘 여기 넣고 야! 이게 뭐야! 잠깐만. 안돼! 안돼! 너 왜 골로 갔어? 오오오오. 오, 오. 나이스. 이건 쉽지. 이거는 쉬워요. 잠깐만, 잠깐만. 쉬운 거 맞지? 이거 먼저 해볼까요? 이거 먼저 하고 구겨 넣기를 아? 아? <laughs> 저렇게 할 생각 없었는데? 어? 어쨌든 성공.
넥스트. 아, 저기 신map 보여주는 거구나. 이거 개 이쁘다, 신map. 우와, 신map 이거 개 이쁜데? 난 이거 진짜 마음에 들어. 열쇠로 개봉을 할 수 있네요. 하나, 둘. 이건 뭐야? 밀어. 성공. 뭐야? 우와, 이렇게 또 깨면은 선물 상자 개봉을 할 수 있어요. 대박. 이건 어떻게 깨는 거야? 일단 이거 들어갈까? <laughs> 안 들어가! 여러분, 이거 안 들어가는데? 밀어넣어. 안 들어가. 여기서 떨고. 오, 들어간다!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무슨 테트리스야? 이거는 요거 먼저 집어넣고. 설마. 구겨넣어! 구겨넣어! 낑겨 넣으란 말이야. 다시. 슝. 구겨넣어! 집어넣어! <laughs> 좋아. 이거는 또 어떻게 깨야 하나. 이거 어떻게 깨야 되죠? 하, 일단은 이게, 하, 이거 어떻게 깨야 돼? 얘가 먼저야. 얘가 여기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얘가, 잠깐만, 친구 거기 아니에요. 친구 거기 아닙니다. 망했구요. 이거 어떻게 깨야 돼? 어렵다. 와, 이거를 어떻게 깨야 할까? 아, 이걸 어떻게 깨야 하지? 일단 얘 먼저 넣어야 되나? 이거를 이렇게 넣어볼까? 이거 아닐 텐데. 일단은 밀어야 돼, 얘를. 어, 이거 맞는 것 같아. 어? 난 왜 이걸 몰랐지? 슝! 성공! 난 왜 이걸 몰랐을까? 성공! 그래서 선물 박스를 까서 이렇게 새로운 도트를 얻었습니다. 우와, 예쁘다. 근데 난 이게 더 이뻐. 하나, 둘, 셋, 넷. 여기다가 쑤셔 넣고. 이거 내가 들어갈 수 있을까? 들어가 보자! 안 돼! 그쪽 아니야! 일단 누워야 돼. 그리고 얘가 들어갈 자리가 저기여야 되고, 얘가 이쪽이어야 돼요. 차분히 해보자고. 그 다음에 얘를 여기다가 살포시 얹어놓고, 이 친구를 여기다가 살포시 얹어놓고, 이 친구를 여기다가, 어떻게 이거 살포시 얹어놓으면 성공. 10, 20, 30. 제가 지금 40라운드 가고 있나? 40라운드 가고 있나? 30부터 40, 40부터 50, 50부터 60, 60, 70, 80, 90, 100. 100라운드까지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상자를 까면 신매 배경을 얻을 수 있어요. 되게 생각보다 어려워. 점점 어려워지는 게 느껴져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과연 몇 라운드까지 갈 수 있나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게임 꼭 해보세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게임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